오늘은 2023년 7월 28일 금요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행운의 사나이 차다빈입니다. 월드내면에 잠재의식을 바꿀 수 있는 수많은 방법들 중한 가지 감사의 화가나기를 오늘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나는 늘 좋은 공기를 들이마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평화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생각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건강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부모님들은 안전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형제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가족들은 행복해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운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늘 행운과 함께 합니다. 감사합니다. 난 운이 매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될 놈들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각적으로 뛰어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직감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선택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판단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선택은 늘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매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 용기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성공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상상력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내가 원하는 대로 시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심상화를 잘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한 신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건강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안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에게는 좋은 재능들이 무한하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당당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즐겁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즐거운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웃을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잘 웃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긍정적인 감정들을 잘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평정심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침착함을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차분함을 유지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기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난늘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맛있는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음식을 잘 먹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먹을 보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인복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변엔늘 좋은 사람들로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좋은 사람들을 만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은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내면은 에너지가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순조롭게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제나 컨디션 상태가 최상의 상태로 유지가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피로회복이 빠르게 잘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천재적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창의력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지혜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존재들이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상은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께서 나를 돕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역사를 쓰려 하는 한, 역사는 나에게 자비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감사할 일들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세상을 널리 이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힘이 넘쳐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연설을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언변 얘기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발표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내가 원하는 의사 전달을 잘 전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대화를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목소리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유하게 살다가 부유하게 죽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다양하게 돈이 많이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난 다양한 경로들을 통하여 지속적으로 돈이 잘 들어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경제적으로도 자유롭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부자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늘 완벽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좋은 물건들을 잘 얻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해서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의 영상에서 말하는 이 감사의 화관에 대한 모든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적용이 돼서 효과가 잘 발휘됐으면 좋겠습니다. 별도로 저처럼 감사의 화관을 따로 하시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를 적거나, 아니면 감사의 영상들을 보시거나, 아니면 감사의 노트 전 것을 읽거나 하는 다양한 여러 가지 방법들 통해서 효과가 더욱더 중첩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늘 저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늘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하시는 모든 일들이 늘잘 되시고, 원하시는 모든 소원들을 전부 다 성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만 오늘도 이만 마치도록 해보겠습니다. 늘 행복하시고 늘 즐거운 하루가 되시며 늘 행운이 함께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